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파밍밸리. 자, 일단은 지금 농작물 캔 것들 이걸 팔면 안 되니까 일단 이거를 집 상자에다가 가지고 가도록 합, 가져다 놓도록 합시다. 실수로 또 팔아버리면 안 돼. 이 정도는 내가 먹기 위해서 가지고 있도록 하고, 씨앗을 심고 싶은데 지금 돈이 없다. 지난편에 내가 다 팔았었던가? 지금 저쪽에 씨앗을 심어 놓긴 했는데, 아, 그냥 저거 그냥 다 팔까? 그냥 작물 그냥 팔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조금 일찍 앞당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밀 두 세트만 팝시다. <clears throat> 그러는 동안 저쪽에 지난번에 건축물 설치해놓고 끝났던 것 같은데 이게 완공이 다 되었던, 아, 완공 다 되고 끝났었구나. 아, 맞아. 완공 돼가지고 내가 여기서 바이크 사, 사, 샀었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걸 사야 되는데 아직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돈이 생기는 대로 그래서 이제 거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다른 곳에 길러지고 있는 작물들 좀 볼까? 내가 이미 여기 한 바퀴 다 돌았나? 여기도 이미 다 캤고, 여기 뒤에는 얘도 캤고, 이쪽에 쟤도 다 캤는데 왜 내가 이걸 아이템을 안 가져갔다? 여기도 캤고 다 캤네. 그러면은 저거 밀 백이십팔 개 팔리는 대로 다음 날로 넘어갑시다. 일단 약간 저 백이십팔 개는 약간 초기 자본금 같은 느낌? 다 팔렸네. 잡시다.
세 시마다 이게 계절이, 아니 시간이 넘어가요. 오케이. 오, 삼만 이천 원. 하, 진짜 갑자기 굉장히 부유해졌어요. 돈이 좀 생겼으니까 flex를 좀 하-, 아, flex는 아니고, 잠시만, 어, 너 마침 잘 나왔다. 자, 지난번에 제가 cucumber를 했었던가요? 너무 많이 샀나? <clears throat> 오이를 계속 이거를 심어놓고 우클릭만 하면 계속 딸 수 있으니까 오이가 이득이에요. 심어놓고 계속 캐낼 수 있는 자원을 해야 됩니다. 지난번처럼 그 숨, 순무지옥을 다시 보고 싶지 않아요. 혹시 순무지옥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은 그 제 옛날 파밍밸리 라이트 버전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지옥이었죠. 순무지옥. 여기 이 정도가 아니라 반블럭 설치해가지고 몬스터도 스폰하지 않도록 바꿔줘야 됩니다. 반블럭. 오케이. 아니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이만큼을 농사 짓는 데 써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에다가 그냥 더 농사를 더 짓는 거지. 그렇지. 음, 좋아. 아주 좋다. 그러면 얘를 부셔버리자. 그리고 여기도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뛰어가다가 여기서 떨어져서 저게 부서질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정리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지난번에 내가 이거를 다 저기다가 뿌렸나 아니면은, 아, 다 뿌렸구나. 그러면 현재로서 지금 이걸 심을 장소가 없네. 일단 잠시만요. 삽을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삽. 지난번에 다이아 삽을 구했는데, 다, 아니 다이아 삽, 다이아를 제가 지하에서 캐냈었죠. 근데 이 다이아를 벌써 이렇게나 많이 썼구나 내가.
오, 깜짝이야. 맞다. 이 안에 내가 물을 심어놨었어. 계단을 조금 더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물, 우물을 망치고 싶진 않은데 자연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데, 아, 그래, 이건 유지하자. 아, 대신 여기는 조금 다듬고 싶은데 여기 위험한데 아닌가? 이 정, 아니다. 그냥 이 정도까지만 하고. 오케이, 이 정도로 근데 아, 여기까지만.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오, 야, 방금 굉장히 위험했어요. 여기 다 싹 날아갈 뻔했는데 빠른 순발력으로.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가 있었죠, 자리가. 여기를 해결하도록 합시다. 저기 지금 혹시 설마 여기에 엔피씨들이 걸어다니면서 저걸, 이걸 밟는 건 아니겠죠? 그러던데 엔피씨들이 자주 뛰어다니던데. 옛날 기억이 살짝 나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물양동이를 놔야 되는데 지금 물량, <gasps> 와, 진짜 이미 작살났구나 저기는. 와, 기가 막히는구만. 자, 잠시만요. 물양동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 무한물은 항상 지난번부터 여기서 퍼었었어. 다이아 삽 그래도 백십사 번 사용할 수 있어요. 꽤나 높은 수치죠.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원래 이 맵을 그 모드를 이용해서 조금, 어, 화려한 모습을 주고 있었는데, 야, 잠깐만, 너 진짜, 와, 얘가 자꾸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블록을 부수네요.
오르락 내리락이 아니도록 바꿔야겠어. 반블록으로 해두면은 불상사를 막을 수 있겠지. 방금 봤다. 방금 네가 여기에서 그 짓거리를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난 봐버리고 말았다. 보고 말았던 것이었다. 그 다음 잠시만요. 무한물을 만들려면은 물을 한번 더 퍼와야 돼. 그리고 도끼를 좀 가지고 옵시다. 얘는 근데 왜 여기 와있니? 넌 얘 이름이 있네? 질. 이름이 있어. 네임드야. 네임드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름이 있다가 네임드야. 보통 게임 같은 데서 보면은 네임드라고 해가지고 뭐가 좀 강력한 몬스터로 취급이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근데 네임드라는 뜻 자체가 그냥 이름을 가지고 있다밖에 안 되거든. 물론 이게 지금 현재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게 뭐 그렇게 대수냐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옛날 판타지는 중세 판타지를 보통 하잖아요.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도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약간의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집 자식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보통 일반 천민들은 개똥이 뭐 그렇게 불렸었어요. 이름을 가지지 못하는 거지. 그래서 이름을 가진 자는 뭔가 좀 특별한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게임이라는 것도 네임드라는 게 그냥 단순히 이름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만 지나가는 몬스터가 솔직히 세상에 그, 그 뭐 게임에서 수많은 몬스터들이 있는데 그 수많은 몬스터들 중에서 어떤 한 녀석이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걔가 얼마나 특별합니까, 걔가 다른 몬스터에 비해서. 그러니까 얘가 이제 특별한 존재가 돼가지고 네임드는 마치 특별한 몬스터 뭐 그렇게 되는 거지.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습니다. 솔직히 내가 그 뭐야 이게 스트리밍, 생방송 스트리밍 하면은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묻고 닫고 하는데, 이걸 하면은 단점이 있는 게 실시간이 떠들, 실시간으로 무슨 여러분들이 무슨 생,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내가 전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과 지금 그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차가 엄청나단 말이죠. 도대체 언제쯤 이 영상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마 지금 현재 내 시점, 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일 화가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을 수도 있어.
아직 일 화가 업로드도 되지 않는 거지. 진짜 그건 정말 대단한, 그건 그럴, 그럴, 그럴지 않은 그럴지까지는 내가 아직은 장담을 못 하는데, 만약에 그럴 경우에 진짜 시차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옛날 제가 솔직히 처, 제 유튜브 이, 지금 이게 옛날처럼 이게 하는 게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마음가짐에서 하고 있긴 하지만, 초심부터 저는 그냥 혼자 떠들었었단 말이에요. 진짜 혼자 떠드는 영상 중에 탑이 빌리어네어였어요. 진짜 빌리어네어는 진짜 그 중에서도 탑 중에 탑이었지. 진짜. 진짜 혼자 떠드는 영상으로 진짜 그것만한 게 없어요. 혹시 만약에 저의 그 뭐 고등학교 이야기나 그 제가 예전 뭐 군대 이야기 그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옛날 영상 한, 아, 아마 그게 한 이천십구 년 이월인가 삼월쯤에 올라갔던 영상인데, 제 유튜브 진짜 초창기 때부터 보시는 분들은 아는 영상이에요. 거기 보면은 진짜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 많이 해요. <laughs> 굳이 이런 얘기까지 내가 이걸, 이걸 들으러 내가 유튜브, 내가 이걸 보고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정말 쓰잘데기 없는 얘기 진짜 많이 해요. 중간중간 여기도 빌이 있네. 아무튼 그래서 혹시 진짜 그냥 마크를 보는 게 아니, 마크 방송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나 떠드는 걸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빌리어네어 한번 챙겨보세요. 그건 진짜 그야말로 진짜, 근데 솔직히 지금 그 영상이 지금 이게 파밍 밸리랑 많이 흡사해요. 그 걔도 그냥 하루 종일 농사만 짓거든. 하루 종일 농사만 지으니까 방송에서 할 게 없어. 아, 네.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편에도 계속 이렇게 떠들 것 같아요. 다음 편에서 계속 떠들겠습니다.